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24장 10절에서 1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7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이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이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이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7만 명이라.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는지라. 아멘. 본문의 말씀은 다윗이 인구조사를 마친 다음 벌어진 사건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인구조사를 했다라는 것이 왜 문제가 되겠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바는 단순히 인구조사를 했다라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인구조사를 하게 된 다윗의 중심, 그 마음의 문제를 오늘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왕이 됐는가 생각해 보면 그 내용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인정했고 많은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돌보아 주셔서 끝내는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더 나아가 왕이 됐을 뿐만 아니라 그가 전쟁터에 나가 많은 승리를 할 수 있게 했고 더불어 그의 전임자와는 다르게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훌륭한 왕, 좋은 왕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복락을 주셨음을 저희들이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러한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어버리고 자신의 능력, 자신이 가지고 있는 조건들로 인해서 되어졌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인구 조사를 하게 됐던 겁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때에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범죄를 한 것이었습니다. 저희들이 성경을 읽어보면 죄의 본질이라는 것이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죄의 본질임을 생각해 볼 때에 다윗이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고 죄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신 그 일을 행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그 상태, 바로 그 모습이 다윗의 모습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그냥 놔두시지 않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서 다윗을 책망하고 징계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잘못을 깨달아는 이 과정 속에서 저희들이 또한 신앙의 중요한 교훈을 배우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징계한다라는 겁니다. 히브리서를 읽어보면 히브리서 12장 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을 징계하시고 하나님께서 받아들이는 이들마다 채찍질하신다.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신 사람은 그가 잘못된 길로 들어섰을 때 징계하신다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일상의 삶 속에서 저희들 또한 자녀들을 키워보시면 다 아시겠습니다마는 자녀들을 잘 키우기 위해서 부모로서 자녀들을 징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야단도 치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타이르기도 하고 그것이 잘 안 되면 정말 자녀의 입장에서는 부모일까 생각이 들 정도로 엄하게 훈계할 때도 있습니다. 자녀의 인생을 위해서, 자녀가 잘 되기 위해서 그렇게 징계하는 부모의 모습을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모습이 어떠한가를 저희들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의 길, 신앙의 길을 따라가면서 저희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면 우리들이 진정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죄악에 빠질 때에 우리들을 징계하신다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죄를 범했는데도 아무 일이 없고 잘못을 했는데도 우리의 인생이 평안한다라면 그는 성경의 표현대로 세상의 아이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겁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저희들이 죄를 범했을 때 징계받으면 그것을 기뻐하고 그것을 감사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징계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의 특권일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겁니다. 우리들도 일상의 삶 속에서 옆집 아이들이 잘못한다고 해서 그들을 징계하지는 않습니다. 옆집 아이는 옆집 아이일 뿐 내 사랑하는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뒤에서 비난할 수 있고 뒤에서 그 아이에 대해서 그 가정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나서서 그 아이, 그 가정을 징계하거나 훈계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저희들이 징계할 때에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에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되고 징계받을 때 우리의 삶을 돌이킬 수 있어야 됨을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은 그런 의미 속에서 신앙의 모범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잘못은 누구나 할 수 있고 죄 또한 누구나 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에 따라 하나님의 징계가 임했을 때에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어떻게 그 징계를 받아들일 것인가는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겁니다. 저희들의 믿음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다윗처럼 그 징계를 인정하고 기뻐하고 하나님의 징계를 수긍함으로써 우리의 삶을 돌이키고 돌아볼 수 있는 귀중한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저희들이 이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 죄를 범하지 않는 경우는 없을 겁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에 돌이킬 수 있다라면 그는 훌륭한 신앙인임을 기억하는 그러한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저희도 인생을 살아가며 때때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믿음의 길에서 멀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징계가 임할 때에 기뻐하는 신앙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온 성도분들의 가정을 기억하시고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시는 일마다 형통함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는 귀한 복된 성도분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